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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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에임이 나쁘지 않은 게 맛있는 거 많이 먹어서 그런가 봐. 아 근데 님들 서울에는 저게 없네요. 경양식 돈가스집이 많이 없네요. 나 그래서 오늘 저기 가서 먹었어. 엠프로 돈가스 가서 먹었는데 맛있던데. 그니까 아니 나, 나는 이제 강원도 사람이잖아. 원주에는 그 경양식 돈가스 많이 파는 돈가스 골목이 있거든. 나 맨날 돈가스 먹으러 갔었는데 여기는 다 저 돈가스가 다 그 요즘 돈가스더라고. 어. 오 그래서 오늘 돈가스 조지고 왔는데 개 맛있던데. 누구랑 갔냐고요? 헉, 그게 무슨 말이니? 누구랑 갔는지가 왜 중요하니? 우린 남자라고 이해해? 무슨 말이니 그건 또. <laughs> 그런 말은 멈춰주길 바래.
킬당 이천일 등 두 배 기억어?
아! 죄송해요. 미션 거절할게요. 저는 시청자분의 돈을 그렇게 막 털어가고 싶지 않아요. 다시 한번 생각해보심이 어떠실까요? 뭐야 이것도 레파토리 바꾸자? 근데 거절하는 거 말고 뭐, 뭐 또 하지? 단가 올려달라고 해요? 죄송하지만 당신의 열정으로는 그 미션 제가 받을 수 없습니다. 로 갈까요? 더 줘! <laughs> 아니 근데 원래 사람이 그 이게 직진하는 것보단 살짝 돌려서 얘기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
기억어?
Let's go! 오, 우리 팀 고수. 으, 괜찮아요. 도와드릴게요. 위험해 보여요. 헉, 다 쓰러지셨어. 어떡해.
스즈메.
호! 호! 시청자 여러분들, 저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방금 왓슨의 움직임이 멈춰 보였던 분 계신가요? 떠 보이던 게 보이셨나요? 그 보이신 분들은 더 강해지실 수 있으신 분들입니다. 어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다 도망가지 마세요. 도망가지 마세요. 도망가지 마세요. 안 보이니까요.
못 벗어나니까.
스즈메.
보이죠? 사실 안 보임. 어, 가스, 가스, 가스. <laughs> <laughs> 왜 올라왔어? 치킨 발차기! 치킨 펀치! 안녕하세요. 어, 까꾸! 아, 나 다른 애한테 맞았어. <laughs> 네, 비상! 지옥에 들어왔어. <laughs>
휴 물결표 다행이다.
어, 감사합니다.
나쁜 놈 발견. 가까이 있어. 적의 쉴드를 부쉈어.
어휴, 카야 왜 그러니? 너 왜 총이 안 맞니? 어휴, 아, 아파. 선이 보이더니 바로 꽂혀버렸어. 누구 하나 줄 타고 오던데? 예시.
여기 스나이퍼 탄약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내일 돈가스를 먹어. 내일 점심으로 돈가스를 먹어. 저녁으로 돈가스를 먹어. 회사라서 못 먹어. 돈가스를 먹자고 해.
필요한 재료를 좀 찾았어.
<laughs> 오늘 돈가스는 어떠신가요? 라고 얘기를 해. <laughs> 어?
이쪽에 난동.
쿠루 쿠루
어,
모여라! 아유, 안 모인다.
쉴드를 부쉈어.
호! 끌어치기 good.
힘들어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어, 안 죽을 만한데 안 맞으면은 끼에토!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
하게 만들었어.
아! 아그작 아그작 씹어먹는 주사기.
아무것도 못했잖아.
예시.
뉴. 얼른 우리 친구.
보이님 왜 프로게이머 안 하시나요? 저는 아시다시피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 분들 중에 에펙 하시는 분들 중에 저는 사천왕 중 최약체 포지션 이랄까요? 전투력 측정기. 이 밥을 먹어. 먹지 마. 내가 먹을 거야. 어? 잠깐만. 옥테인아, 너 설마 왜 안 먹었어? 밥을 주는데.
잠깐.
이걸 먹으렴.
여기 구급 키트야.
이걸 먹도록 해.
저쪽에 바보 하나 발견.
어이구, 시체 봐라야. 까꿍. 오케이. 카 진짜 못 쏜다. 그렇지, 가까이는 다르지. 어, 중거리를 못 쏜다는 뜻. 어디요? 어이 활쟁이.
올라갑니다.
으! 모여라! 이리로 오도록 해. 아, 어, 어, 어.
쏘는 중.
죽었다.
마지막.
딴 파티다 이거. In-house, in-house.
키트가 필요해. 치료 중.
고마워. 도라에몽! 도라에몽 어찌 아이템이 이렇게 많은 거야? 계속 나와. 아이템이 끊이지 않고 있어 도라에몽. 사람은 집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 나이스. 아, 아깝다. 방금 하나 죽였어야 되는데. 안 되겠다. 봉인해제. 끼우. 하지마. 이놈 새끼들 어딨어. 싹 다 구속시켜.
근처에 있다.
으, 방금 욕심 부릴 뻔.
스즈메.
나쁜 놈 발견.
아마테라스.
領域展開。
영역전개 압수. 어, 야, 조졌다 이거. 아니, 이거 어그로가 이상하게 끌렸네?
적의 실드를 부쉈어. 장전 중.
호! 야, 말도 안 하고 집중했다. 씨. 제지! 쫄깃쫄깃했어요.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내가 누구? 에이펙 챔피언. 작업관리자 좀 켜주세요. 죄송합니다. 오래 해먹어야 되기 때문에 작업관리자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에이펙스에는 신이 살아있고 그는 차보해다.
캬, 족발에 보쌈에 막국수까지 잘 먹겠습니다.
이분 프로 언제 데뷔하나요?
프로 데뷔는 하지 않습니다만 랭크 게임에서 만나는 한국 프로 게이머분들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요. 한 놈만 걸려라. 오랜만에 퓨즈 맛 좀 볼까요? 요즘 퓨즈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죠? 사실 램파트를 맛보고 나서 퓨즈가 전혀 땡기지 않았어요. 진짜 뭔가 개똥개 같달까? <laughs> 아니 이게 어쩔 수 없어. 이게 진짜 램파트 맛 좀 봐봐 님들. 맛있어.
신라만 들면 못 참겠어서 자꾸 박음 키키윽.
그니까
오가람을 터뜨린 행운을 빌라고.
퓨즈는 이거라도 폭탄 없이 열어야 되는 거 아님? 아 진짜로. 아니 스킬로 폭죽을 던지는데 왜 저거는 폭죽 못 터트림?
사십오 초 남았.
데미지 약해서 못 터트림 키키윽.
<laughs> 틀린 말은 아님.
여기 저기다. 뒤통수 조심해.
아따가 아따가. 어 맞았다. 충전 램페이지. 퓨즈가 울부짖었다. 트테 근데 이거 파크님이 저거 얘기하던데? 초크 비활성화하고 쏘라 그러던데? 뭐 이러면 그냥 샷건임? 오 뭐야 왜 이리 빠른 거 같지? 기분 탓인가? 어 빠른 거 같은데 님들? 차 또 올라간 거예요? 속도가? 맞네. 뭔가 빠른 거 같더라고. 뭔가 뭔가.
저쪽에 목표가 있어요.
아, 나, 나 지금 약해!
헬멧이 필요해.
나 지금 뒤에 약해. 나 너프 당했어.
장전 중.
가자, 스테. Good. 스테 사실 샷건이었던 거임. 원거리 샷건.
퓨즈 궁극기 궁극이면은 불이 천장까지 올라가서 못 나와야 하는 거 아님? 왜 벽점프만 해도 넘어가짐.
너무 뜨거우면 벨붕이니까. 자, 돋보기 on! 눈이 침침한 당신을 위해 퓨즈는 궁극기에 돋보기가 달려있습니다. 퓨즈는 박스깡을 하기 위해 폭탄을 두 개씩 들고 다닙니다.
어라 벤티지는 맨손으로도 확대되던데.
그게 무슨 말이니? 벤티지는 젊은 녀석이고 퓨즈는 아저씨잖아. 젊은 놈은 원래 그 인상 찡그리면서 쳐다보면 보인다고. 폭탄 나가신다. 여기 사람 발견. 영역을 전개해버렸어. 와우, 야 근데 우리 팀 무쌍이냐고. 다 잡아버리네 그냥. 아니 우리 팀 안 죽은 게 레전드네. 너가 해 페파야.
오케이.
여러분들 이게 바로 충전 램페이지예요. 요즘 또 요거에 꽂혔어요. 풀충전 on, 돋보기 on. 확인.
領域展開。
퓨즈의 궁극기 맛 좀 봐라. 영역 전개. 오, 그만 때려, 아파. 거치 거치. 애들이 다른 데로 끌렸네. 램페이지 맛 좀 봐라. 팝콘 먹어라. 칼. 하! 타!
까비. 아니 이 녀석도 줄 타고 런하네. 오케이, 부활 비콘 하니까 잠깐 참을게요. 나 이번 판 트테보다는 사실 램페이지만이니까 너가 써라.
여기
램페이지 너무 맛있다 지금. 이리로 오도록 해.
여기로 가자. 저쪽에 멍청이 하나.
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너클 샌드위치.
팝콘 드세요.
저기
맛있어요.
근처에 적이 보인다.
아씨 왼쪽에도 있는데? 어, 아 제발. 으, 아우 빵디. 바로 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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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오케이, 안 되겠다 이거. 까비. 한 파티가 온다는 사실을 알아줘. 어, 잠시만요. 있다. 일로와 일로와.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동료를 버리는 거냐? <laughs> Good. 자, 한번 봅시다. 미션이 어떤 미션이 걸렸는지. 신캐로 램페이지 잔뜩 들고 우승하기. 아, 신캐리 그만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다음 판을 해야겠군요.
링은 가까워. 삼.
드디어 총소리가 들린다. 이동 부탁드려요 형님들.
뒤통수 조심해라.
오지 않으면 죽어버릴 거야.
마더로드 떨어진다. 우산 들고 있으라. 너클 클럽. 너클 저쪽에 멍청이 하나. 적실드에 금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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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근데 마지막 녀석이야.
램페이지는 그냥 호우임. 부착은 그냥 호우임. 호!
여기
호! 야, 근데 샷이 오늘 찌네요, 님들.
금 좀 내줬지.
겁나 깔끔하네. 아니 이게 돈가스 파워인가? 아니 나 진짜 돈가스 먹고 싶어가지고 먹긴 했거든?
헤르밋이 필요해.
기름 맛을 본 치킨쿤 이거 못 막습니다.
Good.
너클 클러스터 나가.
후!
적의 쉴드를 부수었다.
또 다른 데로 갑시다. 누구야 누구야? 차라 쏘는 거 누구야? 누가 이리 자신감 넘치게 들어와? <laughs> 충전 안 한 램페이지는 약해요.
장전 중.
안녕하세요 레디.
군대 하나를 끝장냈다.
아니 이 녀석들 안 들어오고 아직도 저기서 스나질을 하고 있어? 이건 못 참겠어. 혼내주러 가자. 안돼, 하지마! 으아!
저기 저기 있는데.
도착. 저기 어차피 스나질에서 안 들어올 거거든?
저쪽에.
나 램페이지야. 나와 같은 눈높이로 쓰려고 하지마. 치킨 펀치. 요시. 여러분들 내가 누구? 에이펙스 챔피언. 가겠습니다. 신캐릭 가시죠. 이제 방송에서 노래를 켜놓고 방송해도 됩니다. 방송 세팅이 달라져서 제가 말하는 것과 도네이션 사운드, 게임 사운드, 노래 사운드를 다 쪼갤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저는 한층 더 강해졌습니다. 서울로 올라옴으로써.
우린 잘 어울릴 거야.
어? 야, 이거 조합이 맛있는데요? 아니 우리 팀 왜 이리 천상 서포터들밖에 없어. 날 너무 믿지마. 나 발사해버린다고. 아 뭐야 저 파란 거. 아니 누구야 이거. 아니 파란 가막은 좀 그렇다. 아니 레이스야, 너는 여기 박스를 왜 다 먹냐? 우와! 라라! 라라야 날 만져줘. 나 변태인 만져줘. 오케이 good. hentai good. 아이 누구야, 윙맨에 요거 달았어. <laughs> 뭐야 총이 안 맞네 너네. Good.
Yes.
타워를 설치하기 피스키퍼다.
됐어. 어, 아, 정면에서 아까 누가 쏘던데 그게 부신 것 같은데요, 님들? 총소리 들리는 곳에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Rampage ready. 자, 말해 Rampage. 누굴 죽여줄까? Rampage가 끝나기 전에 죽여버려! 컷!
잠시 치료 좀 할게. 장전 중.
아니 근데 제가 볼 때는 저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제 랭크 배치고사 볼 때 조금 부들부들 해가지고 각성을 해버렸나봐, 플레이에. 그리고 오늘 맛있는 것도 먹고. 플레이에 긴장감을 가져. 아우, 이거 맞췄는데. 오케이, 할아버지 컷. 뭔가 할아버지 컷 하니까 나쁜 놈 같은데? <laughs> 존나 쓰레기 같은데 말이 뭔가? 뭔 할배 리어카 발로 차는 자보예요. 날 쓰레기로 만들지 마. 계약질이네 닉네임. 어? 저 너머에서 싸운다. 이거 넘어가자 이거. 어? 쓰레기 같은 놈들아! 감히 내 근처에서 자라를 쏘다니 죽여버리겠어. 여기 여기 먼저 노리자. 어, 잠깐만. 안녕하세요. 팀원을 도와주러 가 이제. 行きますよ. 간다는 뜻. 가자 Rampage. 나 다시 약해졌어. Rampage에 충전 좀 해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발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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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부활한 친구 바로 컷! 이야씨! 뒤에 하나고 이제 한 파티 남았다. 아니 왜 안 맞아? 치킨 펀치! 어, 라스트 팀 어딨어? 혹시 동료가 없나? 혼자 남아서 어디 벌벌 떨고 있는 거 아니야? 설마? 오, 진짜야!
私が来た。
램페이지! Full count ready! Let's go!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혼자구나, 이 녀석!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지지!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미션 성공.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누구? 에이펙스 챔피언. 감사합니다.